썬더! 자, 제가 왔습니다. 제가 왔다! 지금 저 지금 어벤져스 4급으로 지금 기대하고 있어요. 엔드게임급으로 저 지금 기대 중이에요. Let's go. 와! 와! 오늘 벌써. 아이씨, 끝이야? 매우 빠져있어요. 아, 근데 아, 일단 좀 잊어야지. 컨텐츠 해야지. 빡빡이 디오 그려야지. 머릿속에서 안 잊혀져. 아, 어떡하냐? 그래, 파문의 호흡이다. 어이, 지금 내가 해야 하는 호흡은 물의 호흡이 아니고 파문의 호흡이다. Sunlight Yellow Overdrive! 됐어. 안 됐어. 안 됐어. <laughs> 게 로도서 어택하네. 발모도 안 되는 게. <laughs> 신이 안심하라구. 보였다. 빡빡이의 신. 아, 그만해, 그만해. 잠깐만, 이게 왜 이 나와 갑자기. 브금이 왜 나와. 오케이. 네, 안녕하세요, 로따뚜입니다. 오늘의 시원의 컨텐츠 제4탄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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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World 디오. 근데 시청자분이 좀 이상한 취향이 있으시더라고요. <laughs> 빡빡이를 그려달래요. 이분이 어느 영상을 봤어. 저도 그 영상 이분이 소개해줘서 봤는데 거기서 디오가 탈모가 걸렸다고 나오더라고요. 그립시다. 우리 빡빡이 디오가 뭐 하고 있는 거 그려봅시다. 그러니까 머리를 그릴 수고를 덜게 해주는 참된 시청자 감사합니다. <laughs> 멀리서 보면 좀 됐습니까? 빡빡이 디오 끝! 뚜쉬 뚜쉬 뚜쉬. 아, 저, 또 나왔어. 아이씨. 아, 그래요? 언제 했어? 아우, 또 했네? 뭐! 어찌라고! <laughs> 답답해 죽겠는데. 이 답답한 마음 어떻게 해줄 건데? 아, 시원해. 오, 시원해. 시원해 컨텐츠. 제가 시원해 합니다. 진짜 저 과몰입. 나 로따뚜이 만점에로 만점에 쏜다! 외치면서 과몰입했던 남자. 나의 과몰입을 아무도 막을 순 없다. 누구인가?
누구인가? 누가 카마도 탄지로의 음악 소리를 내었는가? <laughs> 그니까요. 어느 만화에서 그런 장면이 나오겠어? 근데 하필 왜 하필 로드롤러였을까? 그 많고 많은 차 중에 왜 하필 로드롤러였을까요? 로드롤러다! 괜찮긴 하네요. 자동차다! <laughs> 구루마다! 기차다! 와, 기차다. 비행기다. 포크레인이다! 이거 좀 이상한가? 헬리콥터다. 그만할게요. 너무 내절이다. <laughs> 아침인가? 아, 너무 한 부분만 밝은데? 머리가 묻어 묻어 묻어! 와, 반짝인다. 그곳이 반짝여. 그의 이글거리는 눈빛. 봐라, 그의 타오르는 듯한 머리. 누구인가? 누구야? 누가 이런 잔인한 짓을 시켰어? 누가 이런 독보적으로 잔인한 짓을 시켰냐고. 사람의 머리를 대머리로 만들다니. 야, 이건 시청자가 그린 거야. 저는 디오한테 이렇게 심한 짓 할 생각 없었어요. 아, 이 사람들 아직 탈모에 대한 무서움을 모르는구만. 좀 나이 좀 들어봐야지 탈모가 슬슬 무서워지지. 저는 탈모가 없는데도 좀 무서워요. 언젠가 오지 않을까 하고. 알았어요? 방심하지 마. 성병님 다음 탈모. 완성! 엔딩 멘트는 쳐야 돼요. 나중에 유튜브를 위해. 유바 유바. 뭐 아직 유바하지 마요. 아직 엔딩 멘트 안 쳤는데? 다들 기다려. 아직이야. 나 아직 멘트 다 안 쳤어. 벌써 유바를 치려고 해. 그래, 유바. 아유, 디오 머리도 없고 제 엔딩 멘트도 없어요. 유바.